안녕하세요, 유즈맨입니다. 이번에 돌피하기 워크래프트3 유즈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병아리로 합니다. 그리고 불사조의 왼쪽 고환 체력 회복량 증가 요거 3개 꼽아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시야 한 60 이 정도면 딱 좋다. 돌이 나오는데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엔딩은 없다고 해요. 최후의 1인이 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오래 살아남으면 된다고 하네요. 아, 내가 죽여야 된다고. 근데 뭐 내가 굳이 공격 안 해도 돌 맞고 뒤지면 끝나는 겁니다. 저는 피하는 거에만 집중할게요. 아이씨. 어우. 이 정도는 뭐 다 피하지. 일단 조금씩 죽고 있네요, 애들. 피하는 거밖에 못하겠다. <laughs> 공격을 못하겠다. 공격을 못하겠어. 한 대 맞았다. 유령 뭐지 저거? 아무것도 아닌가? 오! 제가 우승했네요. 제가 최후의 1인자가 되었습니다. 고기 먹고. 별거 없네. 이것도 뭐 다 죽노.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할게요. 승리!